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아무튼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신 많은 분들, 또 저희 삼 개월 동안 객석을 채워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이 막공이 다가오면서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이거 초연 때 이제 연습을 하면서 막 대본을 막 봤던 기억이 좀 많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연습하면서 형이랑 막 그 연습실 건너편 골목에 있는 카페 가가지고 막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막 친하지 않았을 때 그때 가가지고 서로 대본 얘기를 했었던 그 순간이 어, 저한테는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억을 가지고 어, 한 사 년 정도 매 작품 만날 때마다 그때의 기억을 항상 떠올리면서 저는 이제 연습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마지막 공연이 되니까 그때 그 기억이 더 강하게 좀 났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clears throat> 좀 많이 애정을 가지고 어, 임했던 작품이라서 더 크게 아쉬운 것 같습니다. 어, 하, 이게 많은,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 많이 이렇게 좀 마음에 여운을 주는 좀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좀 막공이 됐다니까 너무 아쉽네요. 그치만 이제 또 보내줘야 할 때니까 또 이렇게 잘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즌에서 이제 새로 참여해 주신 우성이, 지원이 형, 찬호 형, 성현이 형, 그리고 또 없죠? 배우들은 동아 형,
동아 형은 이제 체인지를 배웠죠.
네. 어, 새로 참여해 주신 분들이 너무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주셔서 덕분에 어, 너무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고맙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 그리고 저희 밴드팀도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고맙고 그동안 너무 고생했다라고 꼭 얘기를 하고 싶고, 그리고 저희 영신 감독님, 조명 감독님, 무대 감독님, 매니저님, 피디님, 대표님, 알에프님, 어, 하우스 매니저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대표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하다고 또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소중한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언제나 제가 그 공연 초반에 한번 다쳤었거든요. 그리고 돌아왔을 때 공연이 마침 태율이 형이랑 하는 날이었어요. 어, 그때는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제가 공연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완전 초연 때처럼 제가 돌아간 느낌이었어요. 그만큼 형이 많이, 형한테 많이 의지를 했고 형 눈만 보면서 공연을 했었고 정신 차리니까 공연이 끝나 있었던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만큼 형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고맙고, 음, 고맙다는 말로는 정말 부족하지만 어, 부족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도 그렇고. 아무튼 정말 감사하고 저는 오늘 트레드밀에서 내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앞으로 많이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어, 네, 트레드밀에서 트래비스 노먼 비 역할을 맡은 유태율입니다. 어, 이런 마지막 날이 올 거라고 항상 짐작은 하지만 참 쉬운 게 아니라는 게 느껴져요. 막 공연이 다가올수록 여러분들은 이 공연을 너무너무 더 사랑하고 있고 저도 이 공연을 더욱더 사랑하고 놓고 싶지 않아지게 되는 그런 시점이 오게 되는데 제 스스로가 원해서가 아니고 또 여러분들이 원해서가 아닌 어, 마지막 공연을 향해서 우리가 달렸는데 아까 정모가 얘기했던 것도 그렇지만 정말 주마등처럼 막 이렇게 스치더라고요. 이랬었지 저랬었지. 대본은 똑같지만 극장 사이즈에 따라서 여러 장면들이 바뀌곤 했었는데 그 장면들이 이렇게 새록새록 생각나면서 아, 정말 치열하고도 열심히 우리가 매달려서 했구나를 굉장히 많이 느꼈습니다.
마지막 공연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몰입해주신 우리 정모에게 너무 고맙고, 동생이지만 제가 너무 사랑하고 어, 배울 점이 많은 동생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 작품을 훌륭하게 큰 무대에서 올려주신 바이오스톤과 우리 제작 피디, 연출님, 그리고 모든 창작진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밴드 형님들, 누님들, 동생들, 저희가 되게 경사가 많은 밴드였어요. 결혼을 두 분이나 하셨거든요, 이번에. 그래서 항상 축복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우스 팀까지 정말 우리 고생 정말 많이 하셨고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항상 트레드밀을 하면은 이 봄비가 지나고 나서 가을이 시작되기 전에 비가 항상 많이 내리는데 항상 이 폭풍우를 뚫고 세차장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돌아오길만을 기대하겠습니다. 언젠가 트레드밀이 다시 돌아온다면 정말 행복하게 다시 또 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걸 원하시길 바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삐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카메라를 내려놓으시고요.
네. 네, 네, 저희 이제 네, 좋아요.
한번 잠깐 이렇게 찍을까요? 네. 아쉽죠? 조금 마이크를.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내려놔 주시고 마지막으로.